성공하려면 성공하는 방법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간구한 자에게 기회를 다 주시나 사람이 못할 뿐입니다. 자기 소원과 목적은 자기 원하는 것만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성령이 자기에게 원하시는 바를 행해야 자기뿐 아니라 하나님도 기쁘시고 온전한 이상세계를 이룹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원하시는 바를 행하지 않으면 자기 나름대로 다른 것, 큰 것을 한다 해도 자기를 위한 영원한 희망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고로 핍박과 환난이 와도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기신 일을 충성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야 성공합니다. 고로 매일 미리부터 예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자기에게 맡겼는데 그 일을 귀히 여기지 않고 어려움이 온다고 이유 달며 불만, 불평하는 자는 자기 손해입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기신 일이 자기 생명을 구하는 일입니다.